항공권을 예약할 때 체크해야 할 7가지. 1. 출발 도착 시간과 일정. 비행기 시간과 현지 도착 시간을 꼼꼼히 확인하고 여행 일정에 맞는지 체크해야 합니다.
Signore e signori comandanti, informo che abbiamo iniziato la nostra discesa verso Roma Fiumicino.
특히 밤늦게 도착하는 항공편이라면 숙소까지의 교통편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.
Signore e signori comandanti.
2. 경유 여부와 대기시간. 직항이 아닌 경유 항공편이라면 경유지에서의 대기시간을 확인하세요. 대기시간이 너무 길거나 짧으면 피로가 쌓이거나 환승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. 3. 수화물 규정. 항공사마다 수화물 허용 개수, 무게, 크기 기준이 다릅니다. 추가 요금을 내지 않도록 위탁 수화물과 기내 반입 수화물 규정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. 4. 항공사 평판 및 서비스. 저가 항공사는 가격이 저렴하지만 기내 서비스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. 항공사 후기를 참고해 연착이나 서비스 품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5. 좌석 지정 및 추가 요금. 저렴한 운임은 좌석 지정이 유료인 경우가 많습니다. 편안한 좌석을 원한다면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세요. 6. 취소 및 환불 규정. 여행 계획이 언제든 변경될 수 있으니 취소 및 환불 규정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환불 수수료나 변경 수수료 등 불이익이 없는지 알아두세요. 7. 마일리지 적립. 같은 항공 동맹 소속의 항공사를 이용하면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. 마일리지를 쌓아두면 나중에 항공권 할인이나 좌석 업그레이드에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.